돈 프란시스코.
돈으로 보내주면 다 여기 있다고 그러지.
백 퍼센트 아라비카다, 아라비카. 음, 아라비카 커피가 고급 커피예요. 오, 해요. 음, 돌, 돌려가면서 서서히 져서, 음, 서서히 해.
아, 그러고 내리구나.
예, 이제 한 숟갈만 하면 돼요, 어머니는.
음.
음, 그래 좀 기다렸다가. 아, 향 좋다. 음, 음, 음.
저, 저는 요거만 먹는다고 하더라. 요것이 커피가 맛있다고.
원두 커피예요.
음.
아, 향이 어떻게 이렇게 좋아?
나는 조금만 먹어.
예, 그러니까요.
커피.
아, 음, 음. 종이로 걸러지는 거예요.
음.
이라, 우리 식구가 이라, 이라.
달달하게 드셔야 될 것인데.
네, 설탕 타면 되죠?
설탕 더 약죠?
어?
응, 설탕 타면 되죠.
설탕 갖고 와야 돼.
어째?
음, 음.
어째 또 끼끼 어째, 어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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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이리 와. 아, 여 뒤에서 업어, 업어갖고 끼끼 게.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야, 업어갖고 끼끼 게 개가 짖어.
음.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지금 먹고 있어, 지금?
너 업고 있어.
여기다 놔둬, 여기다 놔둬야 춤춰.
그렇게 끼끼 게 개가.
저, 노래 불러.
음, 이리 와, 이리 와.
다시 다. <laughs> 이제 잡숴봐. 향이 정말 좋네.
음, 향이 좋네.
아, 좋구만.
어, 어, 좋아요? 응, 오, 어때요,
좋아.
아우,
어머니?
저서,
진하다.
음.
어, 진하죠?
저서 줘.
이게 물을 좀 더 타도 돼.
저서 주란 게?
젖었어.
음,
진하구만.
맛있죠?
진해, 진해.
음,
어, 지나가면 좋아.
좀 더 탈라. 좀 더 탈라.
물을 좀 더 타도 돼. 음.
진해, 진해.
그래.
아, 아버님도 원두커피 맛을 아시네.
아, 하지마, 하지마.
좀 타, 타. 진해, 진해, 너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대요. 와, 아버님 너무 멋있으시네.
너무 진해.
<laughs> 어? 원두커피의 맛을 아셔.
이제 그. <laughs>
와.
그 물을 마시지.
어,
맛있네.
어, 맛있네.
맛있어.
응,
맛이 완전 달고.
어,
맛이 완전 달지.
음, 예, 예, 예.
맛이, 아이?
그러고 해갖고, 가리 떠부숴갖고, 열로 하나 떠부숴갖고, 저서에 앉아서 이제 절대 안 녹아.
그래서 아 이것이 무엇이다냐, 커피가 뭐 커피가 절대 안 녹더라 내가 그런 거야.
그러고 맛으로 딱 그 얘기를 하면서
내리는 커피라고 그래. 내려서 먹는 커피라고.
얘기를 하면서 다 마시는 것이지.
음. 아이, 어머니?
아유 뭐 아이 누가 말 아유 못
하야이 하야이
화야,
하와이를 뭐이라 그냐?
하야이
어?
화야이를.
하와이?
하와이,
아, 누가 말아 뭐이라게 그런 게
예.
하야이
화야이.
하와이를 그 모든 것 봐라 발음이
하야이.
화야이,
당신은 당신은
하와이 하와이 커피
화야이.
하야이 커피 하야이 커피.
오, 하와이 커피.
<laughs> 나도 그거.
오. 그러니까 앞으로
누가 뭐라 어
괜찮아요?
동네 할머니들 오시면 하와이 커피 한 잔 하셔.
응, 응, 그래야 쓰겠다 야.
그러고 타드려. 어, 어,
<laughs>
맞으냐니
어. 하와이 커피 잡사보시오.
그래서 요놈 보내놓고 제일 좋은 거, 뭐, 여기서 좋은 거 있으면 또 말을 하고 그대로 보내주마고.
어, 어, 어. 제일 좋은 거 뭐?
좋은 거 그냥 이거 보고 제일 좋은 거 있으면 좋은 거 말을 하고 보내주마.
어. 아, 아, 맛이 더 좋으면,
응, 다른 거, 다른 것이랑 다 보고
아이고
어, 어.
거기서 제일 좋은 거 있으면 말을 하게 보내준다고.
아, 아, 커피를.
<laughs> 응,
아주,
쓸데없는
다른 것이랑 약이랑 다 사서 보낸 거 보고.
음, 그래요.
별걸 다 맛보지 거가 있은 게
응, 그런 게 별것은 다 먹어도 된다.
어, 오, 진짜이?
참말로.
아이고. 하와이안 헤이즐넛 맛. 하이, 헤이즐넛 향.
맛있어.
그죠? 음, 너무,
맞아봐 맛있냐니
예.
예, 향기가 너무 좋아. 어머님, 아버님 드시기에 딱 좋네, 향이. 헤, 헤이즐넛 향이.
응? 무엇이라고 한대야? 안 듣게.
하와이 커피 돼요. 하와이.